아, 그 모습 보면서 저는 그 아이한테 얘기했어요. 너는 틀림없이 좋은 대학 갈 거야. 네가 목표한 대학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. 이 아이는 상위권 대학 가는 아이들이에요. 우리 아이가 수능 최저를 맞추면 되잖아요. 이게 말이 쉽지 쉽지는 않다고요. <laughs> 칼대치하는 게 맞죠. 좋은 전략입니다. 제가 만나는 많은 잘 나간다는 좋은 대학을 보냈던 학부모님들의 특징은 뭐냐면 자녀와 많은 대화를 나눈다는 거예요. 제가 그저께 또 한 설명회 장소 가니까 엄마랑 학생이랑 같이 왔더라고요. 아, 근데 제 설명 들으면서 둘이 뭔가 이렇게 소곤소곤 얘기하고 또 끝나자마자 또 많은 질문들을 또 저한테 하더라고요. 아, 그 모습 보면서 전 그 아이한테 얘기했어요. 선생님은 너 성적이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너는 틀림없이 좋은 대학 갈 거야. 네가 목표한 대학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. 이게 중요합니다. 본인의 진로와 본인의 진학에 대해서 정말 정말 소중한 어떤 이런 시기인 거고, 그 시기에 그 본인을 가장 신뢰하면서 supporting해준 부모와 많은 대화를 나눈다라는 게 이 자체가 저는 어우, 상당히 좋다. 비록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뒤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받쳐주고 있는 게 있으니까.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대부분 학부모님들은 그냥 단순히 학원비만 <laughs> 내시고 그냥 뭐 이게 교육에 뭔가 관심을 가지고 아이한테 뭔가 얘기하려고 하면 아이는 온몸으로 거부하겠죠. 잔소리로 생각하기 때문에. 아버님은 말도 못, 꺼, 못 꺼내시겠죠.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갈 테니까 이 중요하다는 거 어머님은 아셔. 근데 아이, 아이는 몰라. 그럼 또 엄마와 아이가 막 잔소리하면서 막 서로 서로 막 티크티크 싸워, 싸우다 보면은 아버님이 중간에 탁 개입을 하죠. 됐다. <laughs> 중학교 때까지 성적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다 잊고 이번 이제 뭐 일월에 오기 전에 따뜻한 동남아로 한번 여행 갔다가 아빠도 휴가 낼 테니까 여행 갔다가 한번 마음 딱 거기서 한번 마음 딱 잡고 와서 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 열심히 하자. 뭐 이런 식으로 또 아버님이 화해를 시킨다고 중간에 끼어들면은 동남아 가셨다가는 큰일 납니다. 삼 년 뒤에 그 아이는 동남아로 갈 겁니다. <laughs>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그냥 학원비만 계속 나가고 아이의 어떤 고민, 아이의 학습 상태 이런 것들 물어보고 싶지만 실질적으로 아이와 대화가 안 되는, 아마 대부분의 가정의 부모님이 그럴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공부도 안 하는데 뭐 네가 학원 가면 되겠니? 뭐, 뭐 이런 식으로 잔소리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. 이제부터는 잔소리 말고 그냥 응원이죠. 그래, 네가 뭘 선택하든 간에 한번 한번 해봐라. 어, 아빠가 뒤에서 그냥, 아니 엄마가 뒤에서 지켜볼게. 약간 요런 느낌. 그러니까 잔소리 말고 한 발짝 뒤에 물러서서 내가 지켜본다라고 얘기하, 널 믿는다라는 어떤 그런 제스처죠. 그게 저는 시작이라고 보거든요. 부모와 자식 간의 어떤 신뢰. 지금 정말 중요한 시기지만 그 신뢰가 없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중요한 시기에 그 타이밍을 잡으십시오. 물어봐 보세요. 지금 중-, 고등학교 올라가기 직전에 있고 고등학교 선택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엄마 아빠가 도와줄 게 있니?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가 거부한다. 없다. 엄마 제가 알아서 할게요. 그럼 놔두세요. 알아서. 그게 절대 잔소리 하시면 안 되고, 평상시에 고민을 많이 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엄마 아빠가 툭 던졌어. 야, 뭐 어떤 고민이 있어? 그럼 아빠 엄마가 좀 뭐 도와줄 거 있을까? 라고 툭 던졌을 때 요청을 하겠죠. 본인의 절실함이 있다고 한다면 그때 이제 시간을 들여서 부모님들이 도와주셔야겠죠. 이게 시작이지 않을까. 아이가 어떤 상, 상황이든 상관없이.
그러니까 석차 구 등급 체제에서는 탈대치하는 게 맞죠. 왜냐하면 내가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십일 퍼센트 안에 못 들어오고 삼 등급이 나와버리면 이 내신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은 사실은 없거든. 그러면 수시 모집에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박탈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거 오 등급 체제도 탈대치를 한다? 저는 상당히 어리석다고 봅니다. 오 등급 체제가 된다고 한다면은 정량적인 어떤 평가 요소를 가지고 학생부를 바라보지 않을 거라는 거지. 석차 등급이 구 등급 체제에서는 편하게 걸러낼 수 있었죠. 근데 이제 그게 아니기 때문에 대학도 나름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럼 정성적인 요소를 바라볼 거라는 거야. 야, 그래. 네가 그 속한 내신이 덜 치열한 곳에서 그래도 사 퍼센트 안에 들었네라고 해가지고 일 등급의 숫자를 존중해줬지만 이공이팔 학년도 이후에는 정성평가의 시대가 도래합니다. 그러면 네가 어떤 환경에서의 어떤 성취도를 보였냐가 이게 더 중요해지는 이공이팔 학년도 이후에는. 그러면 상위권 대학은 틀림없이 그걸 볼 거라는 거죠. 최소한의 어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 정도는 들어와야지. 내신 성적이 좋아. 수능 최저까지 맞췄어. 이 아이는 상위권 대학 가는 아이들이에요. 그러니까 내신 성적이 좋아. 수능 최저 못 맞춰. 이 아이들은 어딜까? 그렇죠. 분위기 안 좋은 고등학교죠. 내신 성적은 쉽기 때문에 점수는 잘 나오겠지. 성취도는 잘 나오겠지. 대신에 그 아이는 훌륭한 내신에서 공부했다 보니까 수능 최저 절대로 못 맞춰. 그 내신을 쉽겠다는 고등학교를 가서 우리 아이가 수능 최저를 맞추면 되잖아요. 이게 말이 쉽지 쉽지는 않다고요. 어, 생각해 보세요. 내신 따기 쉬운 고등학교 가면 애들 공부 절대 다 전반적으로 공부 안 하는 분위기야. 그럼 이 친구는 그러면 그 공부 안 하는 거를 마인드 컨트롤 해가지고 방과 후 집에서 아니면 학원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요. 방학 때 수능 대비해주는 학원에 대치동에 보낸다든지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. 예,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요. 그게 쉽지 않다고요. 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은 고등학교를 가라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만큼 경쟁이 심하다는 거는 그만큼 본인의 실력이 올라간다는 거고, 그만큼 더 노력한다는 거고, 또 그들 고등학교는 나름의 변별력을 두기 위해서 약간 수능형, 그 준킬러, 킬러 문항 같은 느낌의 문제들이 또 출제하고, 또 부교재로 수능 특강이라든지 학생들이 우수하니까 미리 수능을 대비해주는 그런 환경이 또 되어 있거든요. 결국은 성취도, 내가 A를 받았냐, A를 받았다고 한다면 내가 몇 점에서 A를 받았냐, 이게 또 중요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서 내가 어, 상대적으로 나는 A 성취도 받았지만 A 성취도 중에서 나는 점수가 좀 낮아. 어, 그럼 그 친구들 해야 될 게 뭐야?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평상시에 열심히 노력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우린 또 학종의 기여가 있잖아. 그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내가 나름의 또 세특 내용을 학생부 관리를 하면 되거든. 그러면서 내가 점수에 부족한 부분을 나는 세특에서 뭔가 내 역량을 좀 더 더 보여줄 수 있게끔. 이게 정성평가라는 거죠. 내가 이 등급 나왔다 하더라도 내가 A 성취도 받아서 괜찮다고요. 삼 등급 나와서 A 성취도 받아서 괜찮다고. 그 삼 등급 받아서 A 성취도 나왔네. 그럼 너 뭐 했어? 라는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럼 그 세특에 대한 내용은 또 어디가 또 풍성할까요? 치열한 경쟁이 있는 그들 환경의 고등학교들이 세특 내용도 풍성하거든요.
좋은 전략입니다. 대신에 그 친구가 가져야 될 리스크는 하나 뭐냐, 분위기라는 거죠. 거기 가면 모든 학생들이 공부하는 분위기 아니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너는 멘탈을 부여잡아야 됩니다. 생기부는 아름답게 전략적으로 관리받을 수 있을 거예요. 왜 내가 거기에서 최상위권 딱 들어가게 되면 교감쌤이랑 그 관련된 교과목 선생님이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. 그리고 본인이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실력까지 되어 있다. 저는 가라고 얘기합니다. 가서 일, 이 등에서 뭐야, 어떤 전형으로 가야 돼요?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. 추천을 받고 하는 전형. 네, 그렇습니다.